최저임금이 내년 최저임금 10.9% 인상, 최저임금 인상폭 경제 감당 노력이 중요. 문재인 대통령이 2일 오후 청와대 여민관에서 열린 수석보 좌관회의에서 발언하고 있다. 연합뉴스 문재인 대통령이 2020년까지 최저 임금 1만 원을 달성하겠다는 대선 공약을 지키지 못한 데 대해 사과했다. 문 대통령은 이날 청와대에서 열린 수석 보좌관회의 모두 발언에서 최저임금 위원회 결정으로 2020년까지 최저임금 1만 원을 이룬다는 목표는 사실상 어려워졌다며 결과적으로 대선 공약을 지키지 못하게 된 것을 사과드린다고 말했다. 문 대통령은 다만 내년도 최저임금이 올해보다 10.9% 인상된 것과 관련 작년에 최저임금 대폭 인상에 이어 올해에도 두 자리 수 인상률을 결정함으로써 정부의 최저임금 정책에 대한 의지를 이어주었다. 며 정부는 가능한 조기에 최저임금 1만 원을 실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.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보완 대책 마련도 주문했다. 문 대통령은 먼저 최저임금 인상 속도가 기계적 목표일 수는 없으며 정부의 의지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최저임금의 빠른 인상은 저임금 노동자들의 임금을 높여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는 동시에 가계소득을 높여 내수를 살리고 경제를 성장시켜 일자리의 증가로 이어지는 선 순환 효과를 목표로 한다고 설명했다. 이어 최저임금의 인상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올해와 내년에 이어서 이뤄지는 최저임금 위 인상 폭을 우리 경제가 감당해내는 것이라며 이를 위해 노사정 모든 경제 주체들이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린다 고 덧붙였다. 정부 대책과 관련해선 최저임금 인상으로 영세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경영이 타격 받고 고용이 감소하지 않도록 일자리 안정자금뿐 아니라 상가임대차 보호, 합리적인 카드 수수료와 가맹점 보호 등 조속한 후속 보완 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 고 다짐했다. 근로장려세제 대폭 확대 등 저임금 노동자와 저소득층의 소득을 높여주는 보완 대책 병행 방침도 밝혔다. 문 대통령은 마지막으로 최저임금 인상이 우리 경제와 민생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노사정의 활발한 소통과 협력을 부탁드린다며 국민 여러분의 지지와 협조도 당부드린다 고 호소했다. 정상원 기자 ORNOT@HANK OKIL.